깜짝 놀랐어.
제 남편님의 가게입니다.
이름만 미스터빈 카페잖아.
이미 그러고 있네요. 지금 이게 뭐라고? 망고 맥주? 망고 맥주. 따라 먹는 거야.
나도 셀카 안 찍은 지 진짜 오래됐어.
나도 못하겠다. 맥주. 아니, 안 찍어버릇 하니까 더 어색해지는 거야.
못 찍겠어. 그냥 아까
가지가. 손이 너무 많아서.
먹어.
맥주를 근데 너무 맛있는데 맥주가? 보여줘, 남.
어떤 방송 중에 최고 힘들대.
근데 힘들어 보이더라.
그 드라마고 뭐고 간에 이게 제일 힘들대.
당연한 게, 그러니까 사람이 돈 버는 일을 한 거잖아.
말할 시간도 없고. 근데 우리는 아는 거지. 나 커피 뭐 판매하고 이런 거 아니까 카페 사람이 많으면 진짜, 진짜 정신없거든.
그치. 그치, 그치. 너무 맛있어. 난 이거 좀 이렇게 따로 자를까?
깜짝 놀랐어, 아까.
나는 근데 셀카가 이게 그냥 이렇게 정면 카메라 하면은 비대칭 때문에 되게 좀 이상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
도모해볼 시간.
약해졌어.
토요일입니다.
약해, 약해.
근데 술을 안 먹어버릇하면 그 약해지더라.
맞아, 맞아.
BTV SK 브로드밴드가 함께합니다.
그냥 난 진짜 오랜만에 먹은 거야. 그 훅 올라오더라. 진짜.
아, 힘들어.
아련하지. 되게.
너네가 아련해, 지금. 너네.
어머.
오.
콜라 안 넣어놨어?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여워.
얘 너무 웃겨.
압구정, 금방, 강남 이런 쪽 사시는 분들 다들 이쪽으로 오세요.
나는 진짜.
맛있대요. 진저라떼, 비엔나 커피 맛있대요.
너네 너무 웃겨.
쟤 뭐지? 나 망하겠지.
형 비니로 도망다닌다, 비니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2를 소개할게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어딨냐? 자, 이 친구는 많이 봤을 거예요.
가리고.
야, 어디 봐야 되는 거니? 막 이러고.
하와이. 춤 한번 춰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자기소개할게요. 이름은 서, 아니다, 이름은 서. 둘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척 해봐.
뭐 어떻게 할까?
<laughs> 머리를 봐.
뭐가
머리를 맞댄다던가.
머리를 맞댄다던가.
머리를 맞댄다던가.
야, 뭐 앙드레 김이야. <laughs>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옷은 블랙이지. 옷은 블랙이지. 아니, 여러분, 여기는 밤이 깊어도 느낌 있네요. 이 카페는.
여기 어디야? 미스터빈 카페?
여기 이름이 뭐예요?
미스터빈 카페?
미스터빈? 우리 어렸을 때
미스터빈?
아, 그런 거.
봤던 그 미스터빈?
여기 강아지 프렌치 불독 미스터빈 카페?
아, 불독 이름이 빈이군요? 네, 아예 아니다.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로 왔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그래.
원래 얘기 안 넣지 않나, 주로?
맞아. 안
다
안 넣는데 그냥,
나와. 음악이야.
음악으로 할 거고 바닥에 깔 거지?
어.
그냥 이렇게 민망하니까.
어, 맞아.
아예 넣게 너가 재밌는 포인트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야, 찍어봐, 찍어.
뭘?
해서 말하면서.
<laughs> 이렇게 사기치면 안 된다니까.
야, 넌 무슨 자기소개나 시키고 있는데.
가보신 거예요?
진짜 맛있어. 근데 한국 우리가 간 보고 지금.
어, 맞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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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비녀 찍겠다고.
치즈만 하나, 치즈 있어? 하나만. 우리 배불러가지고. 아, 화이트랑 블랙도 잘 나가고 진저 라떼도 맛있어요.
네. 그렇대요.
다 먹어서 보이는 거야.
진짜. 가락이야, 가락. 귀 너무 귀엽다.
자, 네 얼굴 보자. 비니 얼굴 보자. 비니 얼굴. 비니 얼굴.
되게 관심 많다.
비니 얼굴.
진짜, 진짜 대박.
진짜 귀여워. 어이?
어잉?
인형이?
오잉, 오잉?
걸?
강아지 브이로그나 유튜버가 진짜 인기 많아.
어. 진짜 많을 거. 오, 야, 야, 야. 오, 그래, 그래. 그거 너무, 너무 귀여워.
이러고 하는 인기 진짜 많아.
괜찮아. 아파, 아파, 아파. 하지 마. 아파. 아파. 이 비니가 살리겠다, 이거.
그러니까.
<laughs> 비니가 살리겠다.
원래 이 가게 비니 거 아니야?
맞아,
어, 맞아. 이름도 미스터빈 카페잖아.
너무 귀여워.
애기가.
얘 진짜 잘생겼다. 얘는 정말 이 봐봐, 귀가 딱 대칭이야. 얼굴이 완전 대칭이야.
희나.
완전 예뻐.
어이? 지금 근데 그 카메라 꽂혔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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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어. 잠깐만. 아, 돌.
아, 나 진짜 손 안 대게. 진아. 나 이거 한번 이렇게.
맛있다.
맛있어?
어.
생강청 다 만든 거야.
아, 진짜? 어쩐지 좀 홈메이드 맛이 나더라. 알지, 알지? 내 혀 알지?
어, 알죠.
홈메이드 맛이 나더라.
이 케이스 너무 귀엽다.
그니까.
너에게 완전 오픈 마인드를 하지 않아?
어.
째려봐, 여기 째려보고 있어.
지금 사진 찍자 여기.
자,
아, 여기 찍는 거 아니야?
동영상이야. 움직이면 돼. 개인기를 해줘, 비니.
개인기 한번 해주세요.
아, 개인기요?
개인기.
어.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빵 막 이런 거 없어요?
없어, 그런 거.
빵이야 막 이런 거.
미스터빈, 미스터빈. 예, 주의가 산만해. 맨날 주의가 산만한데 한번 해볼게. 미스터빈 앉아.
<laughs>
아, 이랬어요.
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아유, 아, 벌써 인정했어.
그랬어.
응.
자, 미스터빈 앉아. 앉아.
오,
아이고, 잘했어. 이쪽 손.
오, 오.
오, 어?
아, 기다려. 기다려.
응, 산만해.
기다려. 앉아. 앉아.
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오.
손. 안 돼.
우와.
안 돼. 잘했어.
우와.
하이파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하이파이.
아, 대회 나가야겠는데?
뽀뽀.
응. 우와. 쪽소리 났어, 쪽소리 났어.
아, 눈 맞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게 힘이 너무 세.
잘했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우와.
우와.
말 잘 듣네.
응.
미스터빈 인사.
우와.
이거 좀 사기 같은데?
아, 이건 좀 나도 처음 보는 거다, 이거.
어, 너무 귀엽다.
미스터빈 일로 와.
됐어, 이제.
아, 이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어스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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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스름.
안 들렸어. 아, 미안해, 미안해. 사기쳤어. 미안해. 미안해.
아, 얘도 곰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
예, 공 좋아해요.
아니, 우리 진돗개는 던져도
근데 느낌 때만.
안 와?
물어해서 관심이 없어.
관심 없을 땐 아예 관심.
<laughs> 이게 잠깐. 흔들리는 거 좋다. 이런 흔들림 좋아해.
아, 그래. 내가 잘 흔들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 흔들림. 낯설지 않아. 아, 그거, 아, 3초 하면 되네.
사람 멋있었는데?
갑자기 이러니까 내가 푸석해.
옆에서 지금 찍고 있으니까.
그래, 그래, 이런 거. 이 사람 손이 너무 없어.
이게 사기의 현장. 막 이렇게 말하면.
아니, 아빠 없으니까.
응.
졸려?
졸려. 자지 마. 근데 그럼 다시 돌아와야 되지 않니? 그러면
아니지. 그 외항사를 타면 말라가 뭐 이런 쪽으로 취항하는 데가 있을 거야. 말라가 공항이 있거든.
그럼 그냥 왕복 그냥 다른 걸로 해서
왜냐면 스페인은 스페인 내에 항공사가 없기 때문에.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 근데 내가 그때 말했을 때 전화 받잖아.
아니
근데 막 경유했고 이래가지고.
드신 거.
제가
아까
아니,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제 맘대로 할 수 있는.